배우자를 잃는 것은 인생에서 가장 가슴 아픈 순간 중 하나입니다. 마음을 짓누르는 슬픔뿐만 아니라 혼자서 마주해야 할 결정을 갑자기 하게 되는 것에 대한 두려움도 있습니다. 슬픔 가운데서는 고통, 외로움 또는 좋은 뜻으로 다가오는 사람들의 압박감에 따라 선택하기가 쉽습니다. 하지만 너무 빨리 내린 결정은 더 많은 후회나 재정적 문제 그리고 치유하는데 더 오랜 시간이 걸리는 감정적 상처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슬픔은 매우 개인적인 경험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반드시 신중하게 고려해야 할 선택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의 영상에서는 배우자를 잃은 후 사람들이 자주 저지르는 다섯 가지 일반적인 실수를 살펴보겠습니다. 이러한 실수는 드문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너무 서두르거나 적절한 지원 없이 행동했다는 것을 나중에 깨닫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이미 아픈 장에 조용히 짐을 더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함정을 미리 이해함으로써 여러분은 감정적인 평화, 재정적 안정 그리고 전반적인 웰빙을 보호하는 데 더 잘 준비될 것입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오늘 우리가 나누는 것은 피해야 할 것만이 아니라 힘과 자존감 그리고 여러분의 삶과 함께 했던 사람을 존중하는 지혜로 나아가는 방법에 대한 것입니다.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주요 재정 결정을 서두르지 마세요. 배우자를 잃는 것은 인생에서 가장 힘든 순간 중 하나입니다. 슬픔이 마음을 무겁게 할 뿐만 아니라 혼자서 마주해야 할 결정을 갑자기 떠안게 됩니다. 슬픔에 빠져 있을 때 고통이나 외로움 또는 잘못된 선의의 압박에 따라 결정을 내리기 쉽습니다. 하지만 너무 빨리 내린 결정은 후회, 재정적 문제 그리고 치유하는데 더 오랜 시간이 걸리는 감정적 상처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슬픔은 개인적인 것이지만 동의하기 전에 잠시 멈추고 신중하게 고려해야 할 선택들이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배우자를 잃은 후 사람들이 자주 저지르는 다섯 가지 흔한 실수를 살펴보겠습니다. 이러한 실수는 드물지 않으며 많은 사람들이 너무 빨리 행동했거나 적절한 지원 없이 행동했다는 것을 나중에 깨닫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이미 아픈 장에 조용히 부담을 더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함정을 미리 이해함으로써 감정적 평화, 재정적 안정 그리고 전반적인 웰빙을 지키기 위한 준비를 더 잘 할 수 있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오늘 우리가 나누는 것은 피해야 할 것뿐만 아니라 힘과 자존감을 가지고 앞으로 나아가는 방법에 대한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과 함께 했던 사람을 존중하는 지혜를 기르는 것이죠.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주요 재정 결정을 서두르지 마세요. 배우자를 잃은 후 가장 흔하고 비용이 많이 드는 실수 중 하나는 너무 빨리 큰 재정 결정을 내리는 것입니다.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룻밤 사이에 은행 계좌와 보험, 투자 그리고 집을 팔아야 할지에 대한 모든 것을 처리해야 하니까요. 슬픔의 안개 속에서 빠르게 행동하는 것은 통제력을 회복하는 방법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 슬픔은 우리의 사고를 흐리게 하고 너무 이른 결정은 지속적인 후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감정이 격해질 때 논리적으로 들리는 선택도 장기적으로 잘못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 특히 홀아비와 홀아비들은 친구들, 재정 상담가들 또는 자신의 긴급한 느낌에 의해 압박을 느끼며 크기를 줄이거나 이사하거나 투자하려는 압박을 받습니다. 하지만 상실 후 몇 달은 주요 재정적 변화를 위한 시간이 아닙니다. 감정적 치유와 조정의 시간입니다. 가장 필요한 것은 슬퍼할 공간, 반성할 시간 그리고 천천히 재건할 시간입니다. 예를 들어 일흔네 살의 김씨를 생각해보세요. 남편이 세상을 떠난 후 주변 사람들이 오랫동안 살던 집을 팔라고 재촉했습니다. 그 생각은 실용적으로 보였습니다. 유지관리가 적고 비용이 낮아지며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죠. 그래서 몇 달 후 그녀는 다른 도시의 작은 아파트로 이사했습니다. 하지만 충격이 가시고 나서 그녀는 변화가 너무 갑작스러웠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녀는 오래된 동네와 일상 속의 편안함, 그리고 추억으로 가득한 집이 그리워했습니다. 돌아보니 그녀는 기다렸더라면 좋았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재정적 위험은 부동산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안타깝게도 새로 홀로 된 사람들은 종종 재정적 포식자들의 표적이 됩니다. 그들은 취약성을 감지하고 빠르게 행동합니다. 원치 않는 투자 제안, 강압적인 판매원 또는 심지어 잘못된 조언을 하는 친구들이 여러분을 위험한 길로 이끌 수 있습니다. 누군가가 서둘러 서명하게 하거나 큰 금액을 인출하게 하거나 긴급하게 투자하게 하려면 잠시 멈추세요. 진정한 재정적 지혜는 압박이 아닌 인내에서 옵니다. 또 다른 흔한 실수는 너무 빨리 돈을 나누는 것입니다. 슬픔은 자녀, 손주, 친구 또는 자선단체에 주고 싶은 강한 욕구를 불러일으킵니다. 관대함은 아름답지만 큰 재정적 선물이나 자산 분배를 너무 일찍 하면 나중에 필요할 것보다 적게 남게 됩니다. 순간적으로 기분이 좋더라도 미래에 대한 현실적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돈으로 큰 결정을 내리기 전에 여러분의 장기 목표를 진정으로 이해하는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상실 후 첫 해는 큰 재정적 변화가 아닌 부드러운 회복의 시간이어야 합니다. 그래서 많은 전문가들은 일 년 규칙을 추천합니다. 큰 되돌릴 수 없는 결정을 내리기 전에 최소한 일 년을 기다리세요. 이는 마음과 정신이 안정될 시간을 주어 고통이 아닌 평화에서 선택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배우자를 잃는 것은 인생에서 가장 힘든 순간 중 하나입니다. 재정적 실수가 그 부담을 더하지 않도록 하세요. 시간을 가지며 현명한 조언을 구하고 서두를 필요가 없다는 것을 아세요. 가장 좋은 결정은 마음이 안정되고 정신이 맑을 때 이루어집니다. 두 번째, 가족과 친구로부터 자신을 차단하지 마세요. 배우자를 잃은 후 공간이 필요하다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슬픔은 개인적인 것이며 고독은 고통에 맞서기 위한 유일한 방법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혼자 시간을 갖는 것은 중요하지만 완전히 다른 사람들과 단절하는 것은 고독을 깊게 하고 치유를 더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지만 서서히 고립은 깨기 힘든 습관이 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과의 연결은 특히 슬픈 시기에 감정적 건강에 필수적입니다. 너무 오랫동안 다른 사람들을 피하면 슬픔이 더 무거워지고 불안이 증가하며 신체 건강도 나빠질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긴 고립 기간은 면역 체계를 약화시키고 혈압을 높이며 심지어 기대 수명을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 반면 작은 의미 있는 연결, 심지어 짧은 대화라도 위안을 주고 슬픔의 부담을 덜어줄 수 있습니다. 일흔여덟 살의 박씨의 이야기를 고려해보세요. 그는 아내를 잃은 후 전화를 받지 않고 가족 저녁 식사에 참석하지 않으며 거의 밖에 나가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이 준비가 되지 않았고 아무도 그의 기분을 진정으로 이해하지 못할 것이라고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주가 몇 달로 변하면서 그는 더욱 길을 잃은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의 에너지는 사라지고 식욕이 변하며 삶이 비어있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어느 날 이웃이 조용한 차 한 잔을 권유했습니다. 그 작은 순간이 주간 방문으로 이어졌고 곧 친구들을 만나는 부드러운 루틴이 생겼습니다. 천천히 무언가가 변했습니다. 슬픔이 사라진 것이 아니라 더 이상 혼자가 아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준비가 되기 전까지 큰 모임에 뛰어들 필요는 없습니다. 작은 단계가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메시지에 답하거나 이웃과 짧은 산책을 하거나 지역 지원 그룹에 가입하는 것 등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것을 듣는 것만으로도 연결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때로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것만으로도 삶이 여전히 움직이고 있으며 친절이 여전히 주위에 있다는 것을 상기시킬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실수는 가장 아끼는 사람들을 멀리하는 것입니다. 슬픔은 우리를 피곤하게 하고 짜증나게 하며 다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아무도 이해하지 못하는 것 같은 기분이 드는 것은 쉽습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사람들을 거리두는 것은 아픔을 더 무겁게 만드는 벽을 쌓을 수 있습니다. 그들이 완벽한 말을 하지 않더라도 종종 그들의 존재는 다른 어떤 것보다 더 치유적입니다. 그들을 조금씩 받아들이는 것은 심지어 침묵 속에서도 조용한 위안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유사한 상실을 겪은 사람들과 연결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슬픔 지원 그룹, 이웃 행사 또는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진정으로 여러분이 느끼는 것을 이해하는 사람들과 이야기하는 것은 깊은 치유가 될 수 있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여러분과 마찬가지로 슬픔과 힘을 담고 있으며 듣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이 혼자가 아님을 상기시킬 수 있습니다.
슬픔에는 시간표가 없고 앞으로 나아가는 올바른 방법도 없습니다. 하지만 고립을 선택하는 것은 이미 충분한 짐을 지고 있는 마음의 무게를 더할 뿐입니다. 여러분의 속도에 맞춰 재연결하기 위한 작은 단계를 취하는 것은 여러분의 하루의 빛을 되찾고 예상치 못한 따뜻함과 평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슬픔을 혼자 짊어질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을 걱정하고 들어줄 준비가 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한 걸음씩 여러분과 함께 할 것입니다. 아직도 시청 중이시라면 이 메시지가 공감된다면 두 번째라는 댓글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하고 알림 아이콘을 켜는 것을 권장합니다. 여러분의 지원은 우리가 의미 있는 콘텐츠를 계속 공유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이제 계속해볼까요? 세 번째, 자신의 건강과 웰빙을 소홀히 하지 마세요. 배우자를 잃은 후 자신의 건강을 잃는 것은 매우 흔한 일입니다. 슬픔은 모든 것을 집어삼킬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병원 방문을 미루거나 식사를 거르거나 평소의 일상을 잃는 것은 원해서가 아니라 모든 것이 무겁기 때문입니다. 일부는 자신을 돌보는 것에 대해 죄책감을 느끼기도 합니다. 마치 그렇게 하면 여전히 간직하고 있는 사랑이 줄어들 것 같은 기분이 드는 것입니다. 하지만 자신의 웰빙을 소홀히 하는 것은 잃은 이를 존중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앞으로의 길을 더 어렵게 만듭니다. 슬픔은 마음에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닙니다. 신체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연구에 따르면 배우자를 잃으면 심장 문제의 위험이 증가하고 면역 체계가 약해지며 기억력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슬픔에서 오는 스트레스는 혈압을 높이고 수면을 방해하며 식욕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식사에 대한 흥미를 잃고 다른 사람들은 건강에 좋지 않은 위한 음식을 찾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이러한 습관은 건강과 에너지의 실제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목표는 즉시 정상이 되는 것이 아니라 감정적으로 치유되는 동안 신체를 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작은 단계를 취하는 것입니다. 아내가 세상을 떠난 후 그는 요리를 멈췄습니다. 그는 배가 고프지 않았고 먹을 때는 주로 간편식이었습니다. 몇 달 만에 그는 약해지고 잘 자지 못하며 동기부여를 잃었습니다. 그에 따른 변화를 알아차리고 그가 더 나은 음식을 먹도록 부드럽게 격려했습니다. 그는 기분이 내키지 않아도 간단하고 건강한 식사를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천천히 그는 에너지를 되찾고 수면이 개선되었으며 매일을 더 잘 맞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기 관리에는 식사뿐만 아니라 운동, 휴식, 감정적 웰빙도 포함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파트너를 잃은 후 운동을 중단하는데 이는 그들이 신경 쓰지 않아서가 아니라 함께할 사람이 더 이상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신체적으로 활동적인 상태를 유지하는 것은 심지어 블록 주위를 걷는 것만으로도 기분을 좋게 하고 스트레스를 줄이며 더 오래 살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걷기 그룹에 가입하거나 지역 수업에 참여하는 것은 필요할 때 새로운 사회적 연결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슬픔 중에 의료검진도 자주 미뤄집니다. 압도당하는 기분이 드는 것은 쉽지만 이 시기는 여러분의 건강이 더 많은 주의를 필요로 하는 시간입니다. 정기적인 방문을 건너뛰지 마세요. 약물 관리, 만성질환 점검 및 약속을 지키는 것은 여러분이 더 안정되고 지지받고 있다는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감정적 건강도 마찬가지로 중요합니다. 슬픔은 슬픔, 불안 심지어 우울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고립감을 느낄 때 더욱 그렇습니다. 힘든 상황이라면 도움을 요청하세요. 상담사, 슬픔 그룹 또는 신뢰할 수 있는 친구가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도움을 요청하는 것은 약함이 아닙니다. 치유를 위한 용기 있는 필수 단계입니다. 여러분의 배우자는 여러분이 계속해서 자신을 돌보기를 원할 것입니다. 몸과 마음을 돌보는 것은 잊는 것이 아니라 함께 나눈 사랑을 존중하는 것입니다. 슬픔은 시간이 필요하며 그것은 괜찮습니다. 하지만 슬퍼하는 동안에도 여러분의 건강은 여전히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여전히 여기 있으며 평화와 돌봄, 치유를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배우자가 세상을 떠나면 슬픔뿐만 아니라 설명하기 힘든 깊은 공허함이 남습니다. 집안의 침묵, 매일 나누던 대화의 부재, 공유했던 일상의 결연은 모두 아픈 외로움으로 이어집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새로운 사람을 찾는 것은 대처하는 방법처럼 느껴집니다. 연결을 원한다는 것은 매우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하지만 슬픔 속에서 사람들이 흔히 저지르는 실수 중 하나는 진정으로 치유할 시간이 지나기 전에 새로운 관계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슬픔은 강한 위안의 필요를 만들어냅니다. 하지만 결정이 빠르게 이루어질 때, 특히 사랑에 관한 것이라면 혼란, 후회, 그리고 더 큰 아픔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다르게 슬퍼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몇 년 동안 데이트를 생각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더 빨리 준비가 되었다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시기의 감정은 격렬하며 감정적 안도감을 진정한 준비로 착각하기 쉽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진정으로 준비가 되어서가 아니라 고통을 피하거나 혼자 있는 것을 피하려고 새로운 파트너를 찾습니다. 이러한 관계는 종종 빠르게 시작되지만 감정에 기반하여 안정성이 부족하기 때문에 지속하기 어려워집니다. 일흔두 살의 최씨의 이야기를 공유하겠습니다. 남편을 잃은 지 몇 달 만에 그녀는 친구를 통해 누군가를 만나고 빠르게 새로운 관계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필요한 것이 바로 그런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함께 식사를 하고 대화하며 외로움을 덜어주는 사람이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녀는 너무 빨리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관계가 압도적이 되었고 그녀는 갇힌 느낌이 들었습니다.
결국 그녀는 한 발 물러서기로 결정했습니다. 돌아보니 그녀는 그렇게 큰 인생의 변화를 만들기 전에 더 많은 치유의 시간을 가졌더라면 좋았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새로운 관계는 진정한 동반자 관계에 대한 것이어야 하며 슬픔에서의 안도감에 그쳐서는 안 됩니다. 수십 년 동안 배우자와 함께한 삶은 공유된 습관과 감정적 기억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너무 빨리 새로운 관계에 뛰어드는 것은 불공정한 비교, 죄책감 그리고 감정적 갈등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나아가고 싶지만 잃은 사람에게 배신감을 느끼기도 합니다. 이러한 감정은 자연스러운 것이며 시간과 반성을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또한 조심해야 할 중요한 이유는 이용당할 위험입니다. 안타깝게도 일부 사람들은 슬픔에 잠긴 노인을 겨냥하여 감정적 지원을 제공하는 척하면서 그들을 감정적 또는 재정적으로 착취하려고 합니다. 누군가가 빠르게 헌신하도록 압박하거나 가족과 친구로부터 격리시키거나 초기 단계의 재정 문제에 개입하려 한다면 이는 경고 신호입니다. 여러분의 직감을 믿으세요. 여러분의 마음과 평화를 보호하세요. 이것이 여러분이 영원히 사랑을 피해야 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많은 홀아비와 홀아비들이 다시 의미 있는 관계를 찾지만 가장 강한 관계는 긴급함이 아닌 명확한 곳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의 필요, 가치 그리고 감정적 준비 상태를 이해하는 데 시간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다시 마음을 열기로 선택한다면 여러분의 속도에 맞춰 진행하세요. 서두를 필요는 없습니다. 신뢰할 수 있는 친구나 가족과 이야기하세요. 그리고 언제가 적절한 때인지 결정하는 것은 오직 여러분만이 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슬픔에는 시간표가 없습니다. 치유에는 규칙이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 자신을 돌보는 것이며 만약 다시 동반자를 찾게 된다면 그것은 평화와 진정한 연결에서 비롯되어야 합니다. 아직도 저와 함께 하신다면 이 부분이 의미가 있었다면 아래에 네 번째라는 댓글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하고 알림을 켜서 다음 영상을 놓치지 않도록 초대합니다. 여러분의 지원은 우리가 정보를 제공하고 위안과 영감을 주는 콘텐츠를 계속 만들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계속 진행해 봅시다. 다섯 번째, 모든 것을 붙잡고 놓아주기 힘들어하지 마세요. 배우자가 세상을 떠난 후 가장 어려운 결정 중 하나는 그들의 소지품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입니다. 각 아이템, 매일 입던 셔츠, 책, 신발 한 켤레는 그들의 일부처럼 느껴지며 기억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가장 작은 것조차 놓아주는 것은 다시 그들을 잃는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그래서 많은 홀아비와 홀아비들은 모든 것을 그대로 두기로 선택합니다. 이는 사랑하는 이를 가까이 두고 함께했던 삶을 붙잡으려는 방법처럼 느껴집니다. 이해할 수 있는 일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모든 것을 붙잡고 있는 것은 슬픔을 더 무겁게 만들 수 있습니다. 집이 수년간 손대지 않은 채로 남아있으면 그것은 편안한 장소가 아니라 슬픔이 얼어붙은 공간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치유에 도움이 되기보다는 잃은 것을 상기시키는 지속적인 기억이 되어 새로운 삶의 장으로 나아가기 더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일흔여섯 살의 정씨 이야기를 공유하겠습니다. 그는 아내와 오십오 년을 함께한 후 아무것도 바꾸지 못했습니다. 그녀의 신발은 문 옆에 옷은 옷장에 걸려 있었고 그녀가 좋아하던 의자도 그대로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그것이 그에게 위안을 주었습니다. 하지만 몇 달이 지나면서 그는 손대지 않은 기억들에 둘러싸여 감정적으로 갇혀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결국 그는 부드럽게 놓아주기 시작했습니다. 몇 가지 아이템을 기부하고 깊은 의미가 있는 것 몇 개는 남겼습니다. 그는 기억에서가 아니라 슬픔의 무게에서 해방감을 느꼈습니다. 놓아주는 것은 잊는 것이 아니며 사랑을 덜하는 것도 아닙니다. 자신의 치유를 위한 공간을 만드는 것입니다. 서두를 필요는 없으며 모든 것을 정리할 필요도 없습니다. 작은 것부터 시작하세요. 소중한 아이템 몇 개, 좋아하는 사진 한 장, 보석 하나, 또는 손으로 쓴 쪽지를 선택해 특별한 장소를 만드세요. 준비가 되면 나머지를 정리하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무엇이 진정으로 의미가 있는지, 무엇을 두려움이나 죄책감 때문에 붙잡고 있는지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자신의 타이밍을 듣는 것도 중요합니다. 잘못된 의도를 가진 친구나 가족이 집을 정리하라고 재촉할 수 있지만 오직 여러분만이 언제가 적절한 때인지 결정할 수 있습니다. 준비가 되지 않았다면 괜찮습니다. 하지만 자신에게 부드럽게 대하고 모든 것을 붙잡는 것이 앞으로 나아가는 것을 방해하고 있는지 살펴보세요. 이 문제를 접근하는 또 다른 의미 있는 방법은 제거하기보다는 재사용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오래된 셔츠를 퀼트로 만들거나 개인적인 메모로 기억 상자를 만들거나 특별한 아이템을 자녀나 손주에게 전달하여 소중히 여길 수 있도록 합니다. 이렇게 하면 사랑하는 이의 존재가 시간에 얼어붙은 것이 아니라 앞으로 나아가는 삶의 일부로 남게 됩니다. 슬픔은 그들이 남긴 것이 아닙니다. 그것이 여러분의 관계를 의미 있게 만든 것은 아닙니다. 영원히 남는 것은 사랑, 유대감 그리고 기억입니다. 어떤 물체도 사람을 대체할 수 없습니다. 모든 아이템을 붙잡고 있어도 그들을 다시 되돌릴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작은 사려 깊은 방법으로 놓아주는 것은 평화로 가는 한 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잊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기억을 존중하며 여러분의 마음을 돌보는 방법을 찾는 것입니다. 마무리 생각. 배우자를 잃는 것은 누구에게나 가장 깊고 가슴 아픈 경험 중 하나입니다. 그것은 여러분의 삶, 사고방식 그리고 미래를 상상하는 방식까지 바꿉니다. 깊은 슬픔의 시기에 길을 잃은 듯한 기분이 드는 것은 쉽지만 지금 여러분이 내리는 모든 결정은 중요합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치유로 나아가는 데 도움이 될 수도 있고 그 과정을 더 어렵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다섯 가지 흔한 실수, 즉 재정적 선택을 서두르기, 다른 사람들과의 거리를 두기, 건강을 무시하기, 너무 빨리 새로운 관계를 시작하기, 그리고 모든 것을 붙잡고 놓아주지 않는 것을 피하는 것이 여러분을 더 건강하고 평화로운 길로 인도할 수 있습니다.
슬픔에는 명확한 시간표가 없습니다. 애도하는 올바른 방법도 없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감정적 함정을 인식하는 것은 여러분의 마음, 건강, 그리고 미래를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치유는 잃는 것이 아닙니다. 앞으로 나아가는 것은 여러분이 나눈 사랑을 잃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그 사랑을 간직하고 여전히 의미 있고 평화롭고 심지어 기쁨을 느낄 수 있는 삶을 재건하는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의 어떤 부분이 여러분에게 가장 큰 감명을 주었나요? 어떤 통찰이 여러분의 여정에 가장 도움이 되거나 위안이 되었나요? 이 영상에서 얻은 한 가지와 그것을 삶에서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생각은 저희에게 큰 의미가 있으며 여러분의 반응은 같은 일을 겪고 있는 다른 이들에게 힘을 줍니다. 이 영상이 의미 있거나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그리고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을 공유하는 것도 고려해주세요. 여러분의 지원은 우리가 정보를 제공하고 위안을 주며 영감을 주는 콘텐츠를 계속 제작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